같은데.
저도 뭐야, 뿔났다.
와, 상대 레넥톤 잔뜩 났는데요?
<laughs> 뿔이 아니야, 불났네 그냥.
<laughs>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도대체?
아니 왜 저래. 타오르네. 모르겠어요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불났지? 왜 이렇게 이겨봅시다.
화이팅 화이팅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미드 레넥톤. 오.
저는 네 번째 판은 그래도 행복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네 번째 판도 불행하겠네요.
레넥톤 많이 힘드세요?
아예 쉬워요, 쉬워요. 레넥톤 정도는 제가 한 손 안 쓰고도 이길 정도로. 아씨.
뭐야?
감사합니다.
뭐야?
게임 끝나고, 어, 잠깐만. 아니 얘들아.
어? 어? 이걸 맞췄어? 이걸 맞췄어? 이거 보여주나? 아, 그런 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
오.
역시 한 손도 안 쓰시고 이겨, 이겨주시네.
그러니까 아, 그냥 어떡하지, 진짜 미안해가지고.
이 판은 그냥 숨만 쉬고 있을게요. 그러면 이제.
아, 편하게 하세요, 편하게.
편하게 할 수가 없어요. 어떻게 성격 사포야. 속으로 가는 거야.
아, 이거 미드도 라인 좀 별로네 근데.
그냥 가리겠다는 마인드.
라인 관리 좀 하지 좀 마라. 기분이 좋아서요.
도란 거 안 가셨, 안 가셨으면 졌을 것 같긴 하고.
어, 근데 안 갔으면 방금 그거 무조건 졌어요. 갔으니까 이긴 거지.
뭔가 좀 하는데.
아니,
뭐 잡았다 bottom. 웬일이야.
어, 우리 bottom 뭐야. 아씨, 레넥이 삼 레벨 먼저 찍혀가지고. 집 좀 가라 친구야. 갱부를 생각하지 말고.
앨리스야 너 마무리해라.
적을
음.
그렇지.
아니 릴리 오면 죽는데?
좋아요.
갱화 우리 정글 또 와주세요. 아,
이게 정글이지.
아, 데려갔다 다행이다.
나이스.
이러면 나쁘지 않은데.
아니.
이거 레넥이 안 죽는 건데 안무빙 쳐가지고 죽었네.
이거 동불조끼 가는 건가? 너무 아까운데?
되나 저거? 어, 맞았다.
와, 모르가나가 잘한다. 와, 뭐야 우리 bottom.
나이스.
모르가나가 전판보다 느낌이 좀 있는데?
으, 죽었잖아. 살았다. 아니 근데 우리 미드만 또 망했어.
아,
아, 또 미드야. 어, 난 솔킬 두 번 딴 거밖에 없는데 또 미드야.
피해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응, 뭐야, bottom 왜 쳐?
나를 변신 딱 풀릴 때쯤에
보여주시나?
이속이 빨라지네요.
<laughs> 까비.
나이스. <laughs> 아, 너무 빨라.
돼, 돼, 돼? 이 친구야 이거?
적을
그럼 뭐해.
몰라, 안 돼, 돼.
솔직히. 사운드. 제가 먼저 갈 수 있긴 해요. 피가 없긴 한데 레넥톤 약할 것 같은데.
오케이. 이거 레넥 쪽으로, 레넥 쪽으로.
나이스.
나이스, 좋아요.
오! 그나마 오늘 봤던 정글 중에 제일 낫다. 나이스 앨리스. 마음에 들어. 이러면 저도 라인 관리하면 되니까.
라인
멘탈 나갈 수도 있어요. 카운터 잡고 지면은 저것만큼 화나는 게 없긴 해. 그런데 아까 판은 심지어 십 킬 이 대 칠 어시 하고 왔는데 얼마나 억울하겠어. 그 판 잘해서 오, 나 레넥에 소질이 있나고 했는데 지면은
이렇게 상대가 좀 단단한 친구들일 때는 몰락검을 가야 됩니다. 몰락검.
궁 써.
저게 어떻게 영킬 삼 대세 레넥톤이야. 말도 안 돼.
오! <laughs> 오! 어떻게 영 킬이 삼 킬을 이겨. 앞으로 E, E 쓰고 스턴 쓸 것 같은데? 피 좀 채워야겠다. 궁이 없어서 <clears throat> 죄송합네.
탑라인 밀고 한번 내려가 볼게요.
블루 체크만 해놓고.
이상한 친구 있는데요?
오, 꾸레메 맛있게 먹었는데요. 딱 봐도.
어, 이거 전령치 나왔네. 한중, 한중.
아, 몰라. 일단 궁 써. 야호, 살았다. 어?
어. <laughs>
<laughs>
맞긴 했어요.
어, 눈물 나.
도탁골드도 두 칸, 한 칸 더? 한 칸 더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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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아구나. 내 머리 위에 물음표 찍지 마. 아우, 놀래라. 나한테 찍는 줄 알고 시급했네.
도탁골드 세 칸 너무 달고. 아니, 템 진짜. <laughs>
어, 챔피언 진짜.
어떻게 하면 이 탑에 저걸 가는 거야?
어.
친구들아.
아유, 안녕하세요.
너무 빠른 것 같은 친구야?
시숙지 숨져요.
위치가 조금 아쉬워, 아까 전에.
아, 잡았죠. 아, 이 정도 딜계산.
오케이, 오케이. 마스터 그만? 웃으면 금방
얘 어떻게 나만 보면 머리 박지? 나 진짜 미치겠다, 친구야. 아, 안 싸울래, 이번에는? 내가 이길 텐데?
어, 엘스 가준대요. 전멸 고치 하려는 것 같은데?
오케이. 그런 거 좋죠. 보여줘. 오케이.
안전하게 저도 좀 너무, 너무, 어.
오. 그래, 그래. 이 정도 해줘야지, 정글이.
응? 지나갑니다.
아, 나쁘지 않았어.
뭐 와드네? 방금 막았다. 어? 가는 중.
너 일로와, 너 일로와. 너 잘못 걸렸다.
되나요? 이거 안 될 것 같긴 한데, 사실.
제 생각도 그래요.
어? 점프됐다.
어?
묶었어요. 잡나?
아싸.
나이스.
우리 top 잘한다.
이거지.
어, top 차이.
이거지.
상대 top은 저 때리는데 우리 top은 뭐예요?
<laughs> 우리 탐 게임 터뜨리고 있어요. 뭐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또 이제 이렇게 나오면은 뒤에 릴리아가 있는 걸 봤지만 나는 밥, 난 멍청하기 때문에 그냥 싸우고 살짝 뺐다가 강인함 때문에 깨고
봤지만? 봤지만? 오. 오. 오.
여기로 Q 한번 타고 피하고
보여주시나?
아, 승전보 들어왔으면 살았는데.
와우.
이게 정복자 탈론이죠. 마음 아프다. 너 뭐해? 너보단 내가 빨... 아, 느리네. 아, 제발 그만 좀 해.
선 넘네. 오.
아, 아깝다. 스킬 쿨. 아, <laughs> 릴리아 왜 나한테만 궁 써.
어.
오, 아깝다.
뭔가 우리 팀 뭐가 없구나.
그러게요. 저희 팀 뭔가 좀 딜이 왜 이렇게 부족하지?
어, 지금 뭐 보여주는데요, 갑자기?
어, 맞나 저거?
진짜 개주지. 여기.
안 되겠다. 내가 왔다. 들어가. 다 죽어버려, 들어가서. 아, 안 돼. 미안해. 우리 팀 죽지 마.
보여주나?
아니, 얘는 궁을 나한테 몇 번째.
졸리, 많이 졸려 보이시는데?
그니까요. 나이스.
<laughs>
아, 오늘 잠이 많네. 아, 그만 자야 되는데. 상대 정글 다 털어서 성장 좀 해야겠다. 그렇지. 레드도 있어야지. 레드가 아니라 무슨 노루 한 마리 있네, 씨. 그렇지.
못, 못 내주세요.
강타보다 내가 더 세지.
나이스. 지금 좀 혼내야 돼요. 버릇이 나빠서.
잡아드렸습니다. 좀 이속이 곱게 죽어라.
나이스. 어, 싸움 봐볼 만한, 아, 만화 없으시구나.
근데, 어, 근데 볼만해요. 저 마나 채워져가지고.
한번 해보실래요?
해보자.
크게 돌아서 갈게요, 여기.
오케이.
동굴 잡아도 되고. 오케이, 잘랐고. 가는 중.
하위.
뒤로 들어간 다음에. 쓰레쉬가 마크 잘한다 했네.
나이스.
너도 일로 와. 너 몰락검 딱 써준 다음에 이 맞춰주고.
오. 막타!
오케이.
아싸. 뭔가 케이님이랑 듀오하면 슬슬 풀린다고요?
는
챌린저랑 듀오하면 이럴 수밖에 없긴 해요, 근데.
어, 그 말, 저 그 말 때도 잘 풀리긴 했어요, 근데.
<laughs> 그건 또 맞죠.
<laughs>
아니, 근데 그 케이님이랑 듀오하면 좀 편한 것도 있고, 워낙 잘하시니까.
같은데.
저도, 뭐야, 뿔났다.
와, 상대 레넥톤 화 잔뜩 났는데요?
<laughs> 뿔이 아니라 불났네, 그냥.
<laughs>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, 도대체?
아니, 왜 저래. 타오르네. 모르겠어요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불났지? 무슨 일이야. 저렇게까지 화날 일이 있었나? 화나도 내가 화나야지 왜 너가 화나?
와, 이상한 친구 있는데요, 이거.
<laughs>
불난 레넥톤. 오!
어, 안 돼, 안 돼. 안 돼, 불났네.
오!
좀 불 끄러 가야 돼. 불 끄러 가야 돼요.
아,
<laughs> 아, 까비.
아, 너무 아깝네.
까비.
이제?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.
Oh, baby. one twenty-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, racing queen.